나와 함께 동역했던 동역자라고 소개를 했고 이 여성 지도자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물질과 기도로 바울을 후원하고 함께 동역하는 아름다운 여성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고인께서도 저 옛날 빌립보 교회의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복음을 위해 한평생 헌신하셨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기도의 제단을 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노종의 노고를 축복하셔서 구십칠 세 동안 장수의 복을 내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부르실 때 병원에서 참으로 은혜롭고 편안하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삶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 노종에게, 그런 일꾼들에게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것이라 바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아름다운 삶을 기억하시고 고인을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사랑하는 권사님의 새로운 삶 위에 함께 하기를 빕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Loving God, we give thanks to you for your presence today. You bless Kim Geum-sun, your servant, to find a new way of life through Canadian missionaries in early age. From the cradle to the grave, you were always with her. You formed her with love and blessed her to serve your people during her entire life. Grant her with your everlasting love and put your name in your book of life. Give her eternal peace and rest. 오 하나님, 한평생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사신 고인을 기억하시고 주님 나라에서 영원히 안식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고인의 노고를 기억하시고 주님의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복된 삶을 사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